네, 음, 턴 넘기는 거는 그냥 스킵했고요. 녹화. 음, 여기 이상한 게 있어요. 아직 할 수 있고. 아, 이거 저 문제 있는데. 보자, 교역로 제도시 끄고, 어? 이제 하나밖에 안 되잖아? 뭐 이리 많아. 너무 많잖아요. 공항 싸네. 일단 일단 핵, 핵부터 옮깁시다. 핵부터. 오케이. 따끈따끈한 핵이 왔어요. 이쪽으로 한껏 이동해 주시고, 이 녀석 일로 가주시고, 어? 나라로 바로 골인 되네. 오케이, 핵 준비 끝.
그 다음에 내려가고 있던 요분 고 오케이, 이거 바톤 넘겨받아서 여기 들어가시고 핵 세 발 준비됐고요. 음, 여기 이게 있구나. 제로센 핵잠 엑스컴 또 뽑고. 이래 많이 필요할까요? 일단 뽑기 한다만 제가 대체 엑스컴이 몇 개입니까? 이러다 백 개 찍겠다. 백 개. 어쩜 백 개 될지도 몰라요. <laughs> 이게 생각을 또 그진데 성, 성을 지으면 행복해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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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맨날 꺼져. 음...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그만 좀 만나요, 제발. 이, 이상한 거 하나 찍었다.
그래도 일단은 로마전에, 아니 로마전이래. 마르스전에 최대한 전력 투구해야 하는 입장이긴 하니깐요. 이거는 뭐 딱히 전선이 밀리지는 않는데 평평 때려주시고 뭔가 딱히 필요하진 않아요. 그냥 전선 유지만 하면 됩니다. 일꾼은 뭘 지랄을 하든 냅두시고, 아이쿠 실수로 다가버렸다. 강 가서 평, 평 정리되죠? 다음 얘가 평, 응, 병참이 아니네. 평, 평 정리됐고 전선 유지만 하면 돼요. 구축함이 여참 합참본부로 점프할 준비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님은 알아서 하시고, 됐어, 다들 잘하고 있어. 제발 나한테 다음 턴을 넘겨줄래? 그래, 니들 저거 저거 부술 준비해야겠다. 어이, 순양함 일로와. 내 턴 언제 가지? 이 세월에. 어, 잠깐만, 이거 수도가 아닌가? 어? 잠깐만요. 얘 나랑 내가 제 수도 먹었구나.
ምን ትፈልጋለህ?
아, 됐다 됐다. 맘 나왔다. 아, 됐다. 저게 가짜 수도였네. 됐네. 에, 됐네. 난 또. 아, 이러면 됐어요. 응, 이러면 됐어. 이런 거 문제 없죠. 예, 문제 없습니다. 얜 어디야, 어디니? 이거 좀 꺼볼까요? 이거 끼면, 끄면 좀 화면이 예뻐지나? 야, 화면 무명 이래 예뻤어요? <laughs> 쓸데없는 걸 끄니까 예쁘네.
다음 턴엔 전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겠죠? 핵미사일 다 도착했잖아요. 전쟁 들어가네요. 하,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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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응? 일단 여기 제로센 다 들어가셨고, 여기 있던 핵, 핵미사일이 어디로 갔나 모르겠네. 하, 핵미사일이 핵미사일이 어디로 갔을까요? 자, 삥 뜯어봅시다. 자, 천오, 천오백십오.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오케이, 다 준대요. 그럼 이렇게 가봅시다. 뭘 원합니까? 천사백오십이면 되네요. 오케이, 수락. 도시 하나를 안 싸고 가져올 수 있을까요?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아틀라스. 판다, 판다, 판다. 근데 이러면 안 된다. 그냥 돈만 땡겨오죠. 삼, 삼만 천삼십일, 삼, 이런 숫자가 존재하긴 하구나, 문명에서. 삼공삼공일. 어?
와, 숫자가 천의 자리까지밖에 안 쳐져요. 대박. 그러면 이렇게 가야겠네. 일오일오. 자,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하면 오케이. 수락. 아, 고마워요. 아, 조금 불행해졌지만 아무 문제도 없어요. 어차피 전장하면은 제가 다 먹을 돈입니다. 구매합시다. 텍스도 싸네요. 되게 싸네. 아, 미리 좀 사놓을 걸 그랬나? 네, 이만큼 사놓고 승급은 나중에 차차한다 치고, 자, 이제 시작을 해 봅시다. 외교관 그딴 거 없죠? 다들 오케이. 합참본부 핵잠 만들고 계시네. 오케이, 알겠어요. 자, 핵 들어갑니다. <laughs> 핵 들어가요. 그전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일단은 여기 도시부터 갑니다. 이건 어그로예요. 빠르게. 왜 아직 불행하니? 왜 불행이 늘질 않아? 행복해지지 않아, 왜? 싸우자! 하는 순간 녹화 한번 끝났다 가고.